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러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뉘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저희가 지난주에 여호수아의 말씀이 끝나고 이제 지난주 토요일부터 이제 신약 누가복음의 말씀이 새벽마다 시작이 되어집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사도 바울의 동역자이며 의사의 직업을 가진 누가라는 사람이 오늘 저희가 읽은 누가복음의 저자입니다.
이 누가라는 이 사람은 사도행전에서요, 바울과 함께 마지막까지 전도 여행을 했던 사람이 오늘 본문이 기록한 누가입니다. 누가복음의 기록 시기는 에이디 육십 년부터 육십이 년경으로 사도행전보다 먼저 기록된 것, 이것이 바로 저희가 오늘 읽은 누가복음 책입니다. 물론 기록한 장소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확실한 것은 이 누가복음의 기록 장소가 팔레스틴 밖에서 기록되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사 누가를 통해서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있겠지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 말씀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사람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결국 그분께서 온 인류의 구주가 되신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이 누가복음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은 총 스물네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요, 예수님의 탄생과 탄생 예고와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의 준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요. 사 장 후반부터 구 장 후반까지는 갈릴리 사역의 일 차, 이 차, 삼 차 사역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구 장 후반부터 십구 장 중반까지는 유대 및 베레아 사역과 그리고 이십사 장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게 되고요. 그 안에 많은 논쟁, 논쟁과 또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사 장 끝에는요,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로 누가복음이 마무리되어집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은요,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요, 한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칙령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온 천하로 다 호적하러 자신이 태어난 동네로 가서 호적하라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물론 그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매일 성경 큐티책에 보시면 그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왜 고향에 가서 호적하라 라고 이야기했냐면요, 그 나라의 세금 징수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강압적으로 인구 조사를 하기 위해 모든 사람이 자신의 고향에 가서 호적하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호적을 하러요, 호적을 등록하러 자기가 속한 고향으로 가게 됩니다.
물론 요셉도 자신의 고향으로 임신 중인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을 하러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자신의 고향으로 가게 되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하러 가다 보니까요, 어땠을까요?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에 숙소를 잡아야 하는데 묵을 여관방이 없다라고 말씀하지요. 뿐만 아니라 지금 마리아는 어떤 상태였냐면요, 막달이었습니다. 거의 아기를 낳을 때가 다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그 베들레헴 한 여관에 주인의 배려로 결국 아들을 낳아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히게 됩니다. 한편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여느 때처럼 양떼를 지키고 있었지요. 그런데요, 이 목자들이 어떤 경험을 하게 됩니까? 아주 일생일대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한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나서요, 주님의 영광이 목자들을 두루 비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그 광경을 바라보고 어땠을까요? 참 두렵지 않았을까요? 일생에 한번 그런 경험이 없지요, 사실은. 없는데 이 목자들은 그 새벽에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는 어떻게 합니까? 그 두려워하고 있는 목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해주러 왔다라고 이야기해 주지요. 그 큰 기쁨의 소식이 무엇입니까? 우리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이지요. 저희 다시 한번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천사가 전한 큰 기쁨의 소식은 무엇입니까? 바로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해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표적도 보여주시지요. 그리스도가 태어나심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그것이 바로 그들에게 표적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큰 기쁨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한 천사는요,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천군과 천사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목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이 일생일대에 정말 경험할 수 없었던 이 엄청난 경험을 한 목자들은요, 자신들에게 알려주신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이 일이 정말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정말 천사가 알려준 대로 구유에 놓인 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이 일은요, 이미 하나님이 계획 안에 있었지요. 저희가 구약 성경책을 보시면 참 말씀 말씀 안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 그분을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고 이미 구약의 많은 곳에 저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시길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라고 예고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에는 나귀 타실 겸손한 왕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는 창에 찔릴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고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사실 것인지에 대해서 이미 예고해 주셨습니다. 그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결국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사건은요, 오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도 그리고 우리에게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사건에 대해 믿으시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으로 올 세대들에게도 예수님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우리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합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이요 생명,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참 포도나무이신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 믿지 않는 이들의, 이들에게도 예수님이 그들의 구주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각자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전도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가 저희 만나교회 안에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척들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직장 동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에게도 오늘 예수님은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려면요, 우리가 그 중간에 브릿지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로 삼아서 우리가 목자 되어 그들에게도 예수님이 큰 기쁨의 소식이 되기를 그 귀한 통로로 쓰임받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육공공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더불어서 이월 달에요, 요번 주에 어, 청년부가 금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우리 강원도의 고성에서 수련회를 갖습니다. 그리고 또 청소년부가 그 뒤를 이어서 겨울 수련회를 갖습니다. 우리 준비하시는 이육전사님과 또 우진환 목사님, 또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월 말부터 시작되는 또 주중사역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중사역들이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만나 환우들과 오늘 이 새벽에요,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요, 힘있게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 사랑하는 만나 성도님들을 하나님 이 성전으로 불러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마다 정말 이 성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정말 기도하고 싶어서 이 자리 가운데로 하나님 이 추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주님께 나와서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제 신약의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새벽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은 정말 주님께서 이미 구약의 많은 선지자와 예언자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하나님 해결하시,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것에 대해서 많은 말씀이 예언하고 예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